MIT 갔더니 저보다 물리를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은 게 컸고, 모두가 다 막 아인슈타인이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아이디어는 별게 아니다. 그거를 뭘로 디벨롭 할지가 중요한 거지 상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뭐 에미상 정도 받으면, 토니상 정도 받으면 자랑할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
제가 만약에 아버지 어머니였다면 MIT 나온 핵물리학자 딸이라는 타이틀만으로 난 너무나도 자랑스러울 것 같은데.
하라면 물론 하겠지만 막 엄청 막 하고 싶다 막 이런, 너무 궁금하다 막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사실 연극을 배우를 하려고 그랬어요. 연극 배우를 하려고 그랬는데 연극 배우도 실패한 연극 배우는 <laughs> 되고 싶지 않은 거예요. 아, 이거는 내가 엄청 성공한 작가가 아니어도 재밌을 것 같다. 그냥 이 과정이 즐거워서 그냥 평생 할 수 있을 것 같다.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래틀스틱 시어터 그 수상이 제가 본 기사로는 4월로 돼 있는 것 같던데 맞네?
맞아요, 맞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데이비드 헨리 황이라고 되게 그 아시안계 극작가 중에서는 좀 제일 레전드로 불리시는 <laughs> 분인데, 이제 그런 이게 멘토링을 받는 그런 게 좀 중요하죠. 그래서 극작가분한테 멘토링을 받고, 그리고 이제 그 극단에서는 이제 그런 업계 연결을 해주고, 그리고 이제 그 프로덕션 제작사는 하데스타운 아세요 혹시? 그 하데스타운이라고 이제 얼마 전에 한국에서 뭐지? 올렸던 브로드웨이 뮤지컬인데 그거 만들었던 이제 제작사인데, 이제 거기서 이제 좀 더 제작적인 측면을 멘토링 해주는.
래틀스틱 시어터에서 fellowship을 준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일단 래틀스틱이라는 극단 자체가 역사적으로 좀 실험적인 작품들을 많이 올렸던 극단이에요. 대학원에서 이걸 딱 쓰게 된 이유는 저희 담당 교수님이 아무도 상연하지 않을 법한 연극을 한번 써봐라 라고 과제를 내주셨어요. 뉴욕 그 연극 씬에서 좀 잘 됐다 하는 작품들은 되게 유명한 프롬프트가 있어요. 약간 그냥 최악의 연극을 써라.
그 이번에 그 펠로우가 되신 그 작품은 제목도 어려워. <laughs> 원자 물리학의 인식론적 문제에 관하여.
이 극을 쓴 극작가가 주인공으로 나오는데, 그 극작가가 이제 물리학을 하다가 이 양자역학을 공부를 하다가 너무 이해가 안 되고 내가 이해를 못하는 거에 너무 화가 나서 굿바이 하자라는 굿바이 레터 같은 느낌의 물리에 대한 이제 그거를 쓰는 거예요.
아하.
그래서 이제 등장시키는 인물들이 막 하이젠베르그나 아인슈타인이나 그 안에서 이제 그런 물리학자들이 나와서 막 이제 서로 토론을 해요. 막 이제 내 역할이 더 중요해 이러면서 막 하이젠베르그 막 내가 최고야 막 이러면서 <laughs> 이제 서로 막 그 분량을 두고 이제 싸우는 거예요. 되게 겉으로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이 안에 연극은 되게 유치하거든요. <laughs> 사실 그냥 내가 더 옳아 라고 그냥 계속 싸우는 거거든요. 막 아, 내가 맞다니까? 이러면서 계속 싸우는 거거든요.
그냥 우기기 대마왕들이니까 사실은. 그럼 상연을 대충 언제쯤 할 거라고?
그게 이제 이번 fellowship이 잘 되면 <laughs> 아마 내년, 내후년.
혹시 핵물리학자로서는 딴 친구들에 비해서 나는 혹시 재능이 없는가를 의심했는데 작가로서는 그런 의심은 한 적 없어요?
제가 가르친 학생들한테도 항상 얘기하는 건데 아이디어는 별게 아니다. 아이디어는 사실 copyright 못 하잖아요. 그건 등록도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뭘로 디벨롭 할지가 중요한 거지.
앞으로 내가 뭔가 이 선택을 잘했다, 그래서 나 성공했어요 라고 보여줄 만한 어떤 순간이 있다면 어떤 순간일까요?
한국 사람들에게는 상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뭐 에미상 정도 받으면, 토니상 정도 받으면 자랑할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오스카는 이미 받았잖아요. 그래서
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자, 응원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